재구축 광세의 효과가 또 하나의 대상에 추가 적용됩니다. 태양형 삼 단계. 뭐가 좋은 거죠?
히페리온 국지방어기 뭐야?
예? <laughs>
히페리온이 국지방어기를 설치한대.
미친.
쓸데없다.
일단 영상 찍히는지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히피
그거 좀 쓰지만 하지 않아요? 근데? 그 정도면? 네, 일단은 뭐 영상 찍고 있으니까 다행이고요. 아,
팔 레, 팔 레벨이 애들이 그거 하네?
뭐가?
하늘에서 떨어지네?
하늘에서 떨어지는 <laughs> 수많은 <laughs> 극혐.
마린들. 그거 기지를 많이 설치해야 더 많이 떨어진다는데.
그런가?
어.
일단은 영, 일단은 준비 완료하고요. 제발 이상한 것만 안 걸렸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잠시 멈춰 돌아오겠습니다.
기차가 말이.
네, 이것 좀 그래요.
레이너 꼭 뭐였지? 아르타니스처럼 같아.
왜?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재밌어. 어, 사이타마?
사이타마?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로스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사이타마 과학자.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왜죠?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차원로 파괴, 파괴실 수 없을까? 왜일까?
강물이 부족합니다. 강물이 부족합니다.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니들이 좀 하면 안 되나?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시간 증폭 가동. 그렇답니다. 일단 저는 수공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돈을 아껴야 됩니다. <laughs> 자, 수공업으로 만들어진 우리 돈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아씨, 눈물 난다 씨. 위키가 초반엔 다 해줘야 돼요, 얘가. 왜냐면 제가 초반에 할 게 없어요. 초반에는 후, 수, 수, 내가 말하면서 내, 나도 웃겨. 수공으로 만들어지는 게 비싸기 때문에.
뭐야, 나, 나 오른, 왼쪽이네?
응?
나 왼쪽이었네.
나 근데 월, 처음으로 여기 옴.
나도야.
왜냐면 난 니랑 하면서 여기, 여기 온 적이 없어. <laughs> 왜지? 나세타. 나세. 아세요. 아, 이거 돈 주는 시스템이 있었으면 좋겠다, 제발. 음. 네, 따라다, 따, 따라다.
음.
어, 테, 마린, 테란 북은 뭔가 평화로워.
이건 전혀 평화롭지 않아. 전투하는 것 같아. 다, 따라다, 따, 따라.
어, 괜찮네.
이거 좋은 노래. 따. 이거 얼마니? 하... 우주 관문이 그냥 싸네. <laughs> 우주 관문까지 비쌌으면 난 이걸 하질 않았어. 응? 왜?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멈춰요? 님? 멈춰야 돼?
아니?
아, 근데 왜 잠깐만 어디 갔다 왔어?
잠깐.
첨단 시, 수리 시스템 적용을 하고요. 이건 필요할 것 같아. 어머, 이거 필요해.
한순간 돈이 많이 모았군.
어?
적대적인 테란이 있는
한순간 돈이 많이 모아졌어.
왜 안 보일까? 이런. 한 방, 두 방, 세 방. 마린의 희생으로 다 죽었다.
어, 깜짝이야. 내 마린 다 죽었네?
응. 공중. 일단은 지금부터 뭐 고뇌의 시작이니까 파수병 두 마리 선해가지고 이거 부숩시다. 지금부터 돈 모아야 돼요. 이제 수공으로 만들어진 캐리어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돈 모읍시다. 이거만 하고. 어, 여기. 하, 수공으로 만들어진 캐리, 캐리어. 이거랑 합치하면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저거. 일단은 인구수가 낮아졌기 때문에 이로 소환을 누릅시다. 벽 때려. 내 검을 인도해라. 싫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저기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이제 수리가 됩니다. 자동으로. 근데 위킹은 안 돼요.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저는 다 돼요. 모든 유닛이 다 기계야. <laughs> 기계로 이루어졌다.
가, 가자.
자, 레이저 준비하고요. 뿅. 뿅. 나머지는 알아서. 어? 아, 레이저. 줄!
아, 헐, 땅에 파였어.
빨간 줄의 힘이다. <laughs> 이게 빨간 줄의 힘이에요.
자, 이제 우주모험을 뽑아야 되는데 돈이 없네요. 모은다.
벌써 오네.
리킹짠 잘 모아줘.
이응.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일단은 뭐 저도
비피리온 그네 날개 준비 완료.
이렇게 짓고, 아, 어디 가노? 일단 뭐 이어서 해가지고 네, 두 개 오고 있죠. 네, 드디어 우주모험 한번 해봅니다. <laughs> 에헤. 두 개 일단 미리 지어놓을게요. 이거 안 지어놓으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자, 부쉈기 때문에 이거 또 지어줍시다. 어? 어? 헛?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저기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내 쪽으로 오는데? 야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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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바이. 빨간 줄, 빨간, 빨간 줄 꺼줍시다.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인생. <laughs> 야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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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바이. 어, 인생 빨간 줄. 헐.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헐. 빨간 줄 봐.
목표를 쓰러뜨렸습니다.
<laughs> 빨간 줄 봐. 빨간 줄 봐.
덜덜.
미치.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끝났어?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와우.
여긴 일단 쓸어버린다.
세다. 아, 일단은 뭐 이거 그래도 하고 강화방어마? 자, 드디어 캐리어 한 마리가 뽑혔습니다. 쓰레기 캐리어로 많이 보면 세다는 우리 쓰레기 캐리어 갑시다. 어허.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일단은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달아나려 합니다. 어서 제거하십시오.
저도 일단은 갈게요. 왠지 위험한데 약간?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래, 베스핀 가스를 캐라. 하이. 뭐야? 내가 또 설레. 어... 도도도도도도도도 도트된 도트세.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응?
약간 위험한데. 잠깐만, 저거 혼자 못 막아. Oh my god.
얘만 잡고 갈게.
어? 어, 잠깐만, 큰일 났는데. 아, 되겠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훌륭했습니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손님들이 참 많이 온다. 자주 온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목표를 저지했습니다.
손님들이 너무 자주 온다. 이것도 수리하네? 다 수리하네, 그냥. 아. 아, 그냥 다 수리하는구나. 아, 그냥 수리구나. 능력이. 내가 테란 능력을 얘가 가지는구나.
딱히 테란은 멀티, 멀티 안 가고도 이렇게 가.
근데, 근데 수리를 하네? 그냥 미네랄 주는 능력을 주는 건 어떨까요, 님? 그게 더 이득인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하는데 나는.
한, 저, 저.
가스 좀 캡시다, 님들아. 아, 요즘 애니 너무 많아서. <laughs> 애니를 계속 보고 있어. 자, 갑시다. 뭐지, 뭐지? 음... 가스 내놔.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동 경로를 보건대 목표가 탈출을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
네네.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자, 게이머 하지. 님, 근데 여기 위험한 것 같은데요. 캐리어 세대로.
그럼 가죠.
캐리어 세대로는 무리입니다. 근데 불곰 필요 없지 않아요?
아, 필요해.
음. 어.
아, 헤이로 왜 적당한 말하는 거라가 누가 또 보니까
너무 싫나?
아, 그래도 그 아줌마 바지가 다 틀리다.
어.
아, 다행이네요.
주문 네 대.
해주시지. 아, 아, 경민 씨가 챙겼나 싶어가 나는.
정신 똑바로 차려.
예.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내가 저거 막을 수 있으려나?
집에 왜 왔는지 기억도 안 난다. <laughs> 예, 예, 아, 예, 알겠어요.
님 일단 가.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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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예.
좋았어. 바로 이거야.
Oh my god. 마커는 있으면 좋은데.
안녕 친구들.
와우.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어딘데? 우주공항 너무 느리다.
민승이 와봐.
뭐가?
여기 와봐.
뭐? 어.
안녕.
님 진심이세요? 야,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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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거기?
어.
잘가 친구.
님 수리까지 같이 하고 있는데 같이 파괴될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아요?
몰라.
수리도 있네, 막. 수리 플레어.
나 히피랑 갔다.
Oh my god. 스바라시네. 자, 이제 파괴시켜주지, 저 좀.
차원로 두 개가 동시에 가동되고 있습니다.
암패, 씨.
왕복선 편대가 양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즐겁시다. 끝났고요. 갑시다. 고. 야, 덤벼. 세르게.
응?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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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죄송합니다. 내가 대충 여기 막아볼게. <laughs> 막을 수 있을까?
있겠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하긴. 자, 씁시다.
헉.
지금 빨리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으면 다음 기회는 없다규?
자네 너무한가? 아닌가? 미리 말을 좀 하지.
뭐야 이거.
진짜 늦었어.
영영대 위주. 중간 쪽으로 온대. 어? 아니.
적이 은폐 중이다. 당장 탐지가 필요하다.
저도 왜 왜요?
아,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어, 잠깐만, 큰일 났다.
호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왜?
스탁 먹었다.
잘했다. 깔끔하게 지켰어.
어, 야, 큰일 났다.
그러고
<laughs> 어, 야, 큰일 났다. 잠깐만, 얘들아?
전화 왔는데.
이거 때려, 제발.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그건 파괴했는데요.
확인 완료.
이게 문제네요. 니마?
아주 훌륭한 공격이었습니다.
아하.
님?
아니, 그게 아니고요. 제가, 아씨, 잠깐만. 큰일 났는데? 맞겠죠. 역시 수고온 때는 별로 그렇게 좋진 않아.
아이고, 참. 약,
역시 수공업은 아심. 아, 너무 좋진 않은데. 왜 이렇게 안 좋지, 이거? 공업을 안 해서 그런가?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올 것이 왔군. 눈 깜짝할 사이에 처리하자고.
너무 안 좋은, 아, 아, 소환. 아! 두 대면 죽을 것을. 근데 기지도 수리돼요? 님 것도?
몰라.
뭐 안 뜨든 노란색으로?
아, 떴어.
안 떴어? 수리 안 되는 거야?
떴어.
그래.
안 떴어?
어디 갔어?
오케이.
놀랬다가,
자, 기다립시다. 이게 뭔데요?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어허, 소환 좀 되지 빨리. 오야, 씨. 센소다, 센소. 아, 야, 씨, 진짜. 아, 어, 크리 한 개 날아갔어. 아닌가? 아, 날아간다. 잠깐만, 안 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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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왜 이래? 어? 뭐해? 어, 막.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바로 이거지.
아이씨.
잘했어.
뭐, 뭐, 바로 이거야, 씨. 죽어, 진짜. 아, 두 개 날아갔어, 씨.
야, 나한테 왜, 나한테 왜 그래?
살았다.
합니다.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응, 새벽 한 두 시까지는 놀았는 것 같아. 한 시간 두 시까지 놀았는 것 같아.
왜 왔어요?
위험해서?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그렇게
님 쪽이 더 위험해 보여요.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저건
알아.
있습니다.
그거
시간이 얼마 없어. 어서 적을 처치하자고.
아, 그래.
쓸까?
저거는 거 내가 카메라 너무 보고 싶어요.
아니?
사장님 자리에 몇 차 이렇게 어,
아니, 시간이 봐도.
아, 시간의 파동?
어,
난 상관없어.
아니, 그거 갔는지
어.
다 그랬어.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내가 택시 있으면 내가 내 택시에서 그 기억이 없어.
지금 출발합니다.
잠깐만, 저기 안 뚫었지 않네, 여기.
거의 도시더만.
망개 안 하는데 뭐. 보너스 경험치 못 받네.
그러니까
저기 내가 갈게.
예?
아, 추가된
자, 이제 캐리어가 어느 정도 모였습니다. 어느 정도 모였습니다. 아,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아. 자, 저 줄 끄는 거 나와야 된대, 저거. 병력을 다 버릴 필요는 없잖아요. 하, 빨간 줄 꺼야겠는데. 그리고 내가 해줄 건 여기까지.
아, 탱크 에바다.
내 병력들이 죽어가고 있다.
와우, 미친. <laughs> 갈까? 아, 은폐 진짜 짜증나네. 아, 어디가?
보너스는 포기하자.
아.
보너스는 포기해야 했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됐거든?
여기까지였던 것 같군.
아, 저 막아야 되네. 탱크. 일단 저 이제 해봅시다. 될 때까지는 해봅시다. 지금 저걸 막 막아야 되거든요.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어, 아무것도 안 한다? Oh my god. 잠깐만, 저거 만나면 큰일 났는데. 아니네. 아, 제발, 진짜. 아, 제발. 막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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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라. 그 때리지 말고, 진짜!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망했네요. 예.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일단 지금 기관을 타야 되는데 괜히 왔네. 아!
맙소사, 수송선이 파괴됐습니다.
헐, 잠깐만. 큰일 났다. 아, 로키다, 씨. 여기서 내가 막아볼게. 너 여기가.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아닌가, 저 못 막는가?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아, 잠 못 막을 각인데, 씨. 아, 대충 막아야 되는데. 뭔 이미 전투야, 씨. 개 때리지 말라고, 얘 때리라고. Oh my god, 씨. 아, 큰일 났네, 씨. 아, 잠깐만, 씨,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아, 잠깐, 큰일 났다. 우주모함 날아간다. 아! 우주모함 날아간다. 잠만, 큰일 났네.
자, 몇 개대, 몇 개인데 저거.
아, 테란.
중간중간에 기억나.
탱크 싫다.
시간 증폭 활성화.
거기 찾는 것도 기억나고 그러다가 그때 많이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곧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저 막아, 막아, 막아. 막아, 저, 되거든요, 일단. 되겠나? 로키 있나! 아!
아, 그랬대.
죽어, 이씨.
아저씨가 좋아.
우중하면 어떻게 되나 해.
아, 너무 비싸다.
그대로.
시장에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어.
우리가 정리사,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어, 극혐.
나도 뭐 정리사.
여, 여긴 탱크가 한 수였다. 이 다 사라져.
아이고, 나는 안 그래도 우리 오늘
그냥 먹네. 댓글 하니까.
삼업인데, 와.
우연히
됐죠. 일단 영상 잠시 멈출게요. 일단은 영상 한번 끝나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 제 거 봅시다. 뭔데?
뭘?
니 근데 뽑아야 되지 않겠니?
뭐?
니 뭐 나와? 근데 구 레벨 되면 시체에 나오는.
어?
니 시체에 나온 불사야?
있어, 이미.
근데 왜 안 뽑아?
시치매?
음.
그거 별로 아니야?
몰라?
시치매 좀 괜찮긴 한데 별로?
그래? 일단 영상 지금 어, 몇 분 찍었냐면은 삼십사 분 찍었으니까 영상 한번 끊읍시다. 더 할까?
뭐, 만들어?
예, 일단 한번 해볼게요.